또 튀어나올 줄 알았다. 임마 이게. 야, 너 솔직히 말해라.
뭐를?
너 변비지? 야, 잠시만, 잠깐만. 에이, 임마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찝찝하고. 커피 한 잔을 마셔볼까?
이리 와. 내가 해줄게.
좋지.
맛있군.
아, 이 새끼 또 그걸 또 한 줄이 하네. 응? 아,
맛있지? 먹었으니까 이거 해줘.
야, 커피 잘 타네. 어? 맛있다, 야. <laughs> 아, 참, 그 특공대원 있잖아. 결국 죽었단다. 야, 그 부인하고 애정이 억수로 깊었나 봐. 그 막 부인 죽고 바로 따라가는 거 보니.
시끄럽고 얼른. 이 번호만 있으면 어디 있는지 알아낼 수 있잖아.
아, 새끼야, 진짜 정말. 야, 몇 번을 말해, 임마. 어? 그 위치 추적하고 싶으면은 영장을 갖고 와, 영장. 아, 새끼, 진짜. 아니, 그 무슨 사건 용의자도 아니고, 어? 그렇다고 무슨 뭐 신고 들은 것도 아니고, 임마. 네가 아무리 형사라도, 어? 아무나 막 위치 추적하고 그러면은 그건 막 불법이거든? 잡혀간대.
아.
이걸 확. 야, 내가 참자. 어? 내가 참아. 야, 봉방장님도 임마 늙은 쇼다리? 야, 그것도 참았는데. 아이고, 이 한따까리 해봐야 뭐 하겠네, 이 환자하고. 아이고, 야, 네 임마 대가리에 총알 박힌 기 벼슬이다, 벼슬. 어? 야, 백날 해봐라, 그게 되나. 아이고, 자식아.